네, 안녕하세요. 영산대학교 부동산대학원의 서정렬 교수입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큰 이슈라고 한다면 기준금리가 될 것 같습니다. 금리가 오르면 상당히 이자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실수요자 입장에서 특히나 최근에 영끌했던 우리 지역의 또는 전국의 젊은 분들은 2030 MZ세대들은 금리가 오름에 따라서 원리금 상환에 대한 부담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 그 기준금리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렸던 기준금리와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연관되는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말씀드릴 텐데요. 기준금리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미국에서 올렸는데 왜 우리나라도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올리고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아마 궁금해 하실 겁니다. 기준금리의 개념과 의미라는 측면에서 간단히 한번 살펴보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 연준이 기준금리를 올리면 우리나라도 이상하게 따라서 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경향성은 어떻게 생기는 것인지, 그리고 금리 상승이 만들어내는 부동산 시장의 여건 변화, 어떻게 지역의 실수요자들은 반응을 보여야 되는지, 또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최근에 기준금리 관련된 언론 기사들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미 연준이 3년 만에 금리를 인상한다. 그런데 올해 그것을 6차례나 계속할 거다라는 얘기도 나오고요. 우리 울산경제신문에서도 기사로 다뤘습니다. 미 연준이 금리를 올리니까 우리 한국은행도 기준금리를 인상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될 때는 이자 부담이 눈덩이다 라는 기사를 지금 미 연준의 한미 기준금리 연동시켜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 미 연준이 빅 스텝으로 올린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그리고 또 뭐 small baby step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가장 최근이죠. 급부상하고 있는 것이 미 연준이 0.75%포인트 금리 인상을 한다. 뭐 이것이 최근 들어서 최고다. 그리고 자이언트 스텝도 예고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얼마 전에 있었는데 자이언트 스텝이 아니라 지금은 1%포인트를 올리는 울트라 스텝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은 baby step, big step, giant step, ultra step, 이것은 어떻게 만들어진 건지 사실은 그런 내용도 좀 궁금한데요. 중요한 것은 미국이 미 연준이 금리를 이렇게 올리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국은행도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금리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보통 집을 살 때 대출을 받죠. 주담대 대출이 이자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집을 산 사람들은 원리금과 이자를 같이 상환해야 되는데 이자가 올라가니까 원리금 상환 비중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최근에 들어서 문제가 되는 것은 금리는 올라가는데 집값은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제 하방 압력이 커지고 있다는 것인데, 이에 대해서 지역의 실수요자 내지는 내 집을 마련해야 되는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이 상황을 이해해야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준금리라고 하는 것은 미 연준에서 기준금리, 미 연준 준비제도죠. 여기서 올리게 되는데 베이비 스텝이라고 할 때는 0.25%포인트라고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빅 스텝일 때는 0.5%포인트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결국은 0.25 정도씩 올리는 것을 갖고 베이비 스텝이냐, big step이냐, 자이언트 스텝이냐, 울트라 스텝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2022년 7월 현재로 보면 이 기준금리라고 하는 것은 미국은 지금 2.5%포인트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우리나라는 2.25%포인트 이렇게 지금 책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떻게 되는 거죠? 미국이 더 높습니다. 0.25%포인트 높죠. 결국은 이것을 두고 우리 지금 경제신문이나 이렇게 해서 다루고 있는 것이 미 연준과 우리나라의 기준금리가 역전됐다라고 합니다. 이 역전되는 현상이 나타나면 어떻게 되느냐면 달러가, 우리나라에 있는 달러가 미국으로 다시 빠져나가는 것이죠. 해외로 나갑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우리는 그것을 빠져나가는 달러를 잡기 위해서 다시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만이 빠져나가지 않게 금리 수준을 유지할 수가 있고 빠져나가는 달러를 다시 우리나라로 들어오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 giant step, big step 이런 얘기는 사실은 1980년대 미국이 두 차례 정도의 오일 쇼크를 받으면서 그때 연준 의장이었죠. 폴 볼커가 한꺼번에 4%를 올린 겁니다. 그랬더니 시중금리가 어떻게 됐느냐? 기준금리를 4%포인트 올렸더니 시중금리가 20%포인트까지 올라간 거죠. 미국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지금의 그 앨런 그린스펀 의장이 이래서 4%까지 올려서는 안 되겠다. 이것을 점차적으로 상승시키더라도 천천히 올려야 되겠다라고 해서 그때부터 앨런 그린스펀이 0.25%포인트씩 올리는 소위 베이비 스텝 정책을 시행하게 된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대출금리라고 하는 것은 지금 말씀드리는 미연준 또는 한국은행의 기준금리와는 다릅니다. 무슨 얘기냐면 대출금리는 바로 이 미연준이나 한국은행이 정하는 기준금리의 가산금리라고 한다면 소위 대출을 해줌에 따라서 발생되는 여러 가지 리스크를 hedging하기 위한 비용까지를 포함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준금리를 4%포인트 올랐는데 시중금리는 20%포인트까지 올랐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기준금리 플러스 가산금리가 포함된 우리 일반 소비자들이 느끼는 대출금리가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 한국은 2.25%포인트인데요. 시중금리를 느낄 때는 이 주담대 대출 같은 경우는 현재 6%포인트입니다. 6%입니다. 그만큼 기준금리라고 하는 것은 은행의 그 가산금리를 올려서 대출금리로 소비자들이 느끼는 것은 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일단 드리겠고요.
자, 그렇다면 한번 말씀드렸던 내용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은 우리나라의 기준금리도 역시 올리게 됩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2.25%포인트밖에 안 되지만 이 기준금리는 소비자들이 느끼는 대출금리는 7% 수준이 지금 현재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현재는 6% 정도 됩니다. 7%까지 된다면 그만큼 원리금 상환에 대한 부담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요즘 우리 MZ세대나 젊은 층들이 많이 쓰는 가자! 이것을 대출금리가 높아지니까 원리금 상환 때문에 이자를 많이 갚아야 되니까 갚자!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바뀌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좀 웃픈 상황인데요. 그만큼 기준금리의 인상은 대출금리의 인상을 만들어낸다. 대출금리 인상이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결국은 원리금이라고 하는 건 뭐죠? 원금과 이자입니다. 이때 기준금리가 우리가 갚아야 되는 금리 수준이 아니라 대출금리가 사실은 바로 우리가 갚아야 되는 상환 부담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다는 점 이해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미 연준이 금리를 올렸다, 기준금리를 올렸다. 그렇다면 우리 한국은행도 기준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대출금리는 더 높아지겠구나 라고 이해하시는 게 현재 수준을 정확히 이해하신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결국은 이렇게 된다면 지역 실수주 입장에서는 이렇게 되겠죠. 내 집을 사야 된다? 아니면 샀다? 먼저 산 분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샀는데 영끌에서 집 샀는데 대출이자는 더 높아졌다. 근데 집값이 오를 가능성보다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 이제 영끌 패닉바잉에서 집 샀는데 올라간 금리 때문에 대출이자 갚아야 되는 부담은 더 커졌다라고 느끼실 수밖에 없고, 그 부담이 더 커진다면 어떻게 되죠? 집을 팔 수밖에 없는 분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은 만약 집을 사지 않은 분들 입장에서는 현재처럼 금리가 올라가는 시장에서는 원리금 상환에 대한 부담이 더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매수 시점을, 매수 타이밍을 조금 늦추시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관련된 기준금리 인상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으면은요, 다시 한번 여러분 찾아뵙고 그 속내 상황, 시장 상황에 대해서 말씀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